워싱턴주 한인상공회의소가 지난 토요일 십육 일 육십이 번 부두에서 개최한 제이 회 와바 코리아가 성공리에 행사를 마쳤습니다.
About the Korean uh, food, cultures, and
와서 보라는 말뜻인 와바 코리아는 상공회의소가 한국 우수 상품과 업소를 홍보하고 한국의 무술 태권도와 K-팝, K-푸드, K-뷰티 등을 홍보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Here since time immemorial and continue to thrive.
양진숙 수석 부회장이 전체 준비를 총괄한 가운데 진행된 올해 행사는 지난해 대회보다 훨씬 업그레이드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Port of Seattle에서 육십이 번 부두 전체 이십일 에이커를 와바 코리아에 사용하도록 허가해 준 것부터 Norwegian 크루즈가 입항해 있어 많은 관람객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고 한국과 서북미를 홍보할 수 있는 삼십여 개 업체들이 각자 부스를 마련해 시선과 발길을 끌었습니다. 이날은 Friend of Waterfront 역사상 관람객 기록이 최고의 날이었다고 담당자는 말했습니다. 서은지 총영사, 이경철 아틀란타 상공회의소 회장, 박용국 상공회의소 회장, 리디아 리 이사장의 축사 후 베마테시와 에드몬즈 교육구 학생들의 사물놀이가 관람객들의 시선을 육십이 번 부두에 집중하게 했습니다.
More than thirty, uh, but also the it's a, uh, connect the Korean.
안녕하세요. 우리가 에드먼스 부모회입니다. 애들이 에드먼스 교육청에서 여름 학교에서 삼 주 후 전에부터 시작했습니다. 우리 여기서 길놀이 하려고 합니다.
한국 맛집으로는 린우드 강남식당이 비빔밥을, 옛골 식당이 떡볶이와 오뎅 등을 세일해 관람객들이 줄을 서서 구매하는 등 K-푸드의 인기도 K-팝과 함께 그 층을 넓혀 인기를 끌었습니다.
Thank you.
한국 제품이 전시되고 홍보 및 판매되는 가운데 샛별 예술단의 전통 공연이 시애틀 다운타운과 바다를 배경으로 펼쳐지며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또한 이번 와바 코리아 준비를 총괄했던 양진숙 상공회의소 수석부회장이 태평무를 선보여 한국 전통 무용의 아름다움도 선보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현재 워싱턴주 대한체육회장을 맡고 있는 조기승 관장이 이끄는 태권도팀이 시범을 펼쳐 절도 있는 태권도 매력을 뽐냈습니다. 디제이 무백이 사회로 펼친 K-팝 댄스 공연 대회는 요즘 세대인 K-팝을 좋아하는 주류 사회 젊은이들이 출연해 열띤 공연을 펼치며 축제의 한마당을 즐겼습니다. 아태문화센터 서인석 이사장과 써니씨 등이 부스를 마련해 붓글씨로 이름을 써주는 이벤트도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워싱턴주 한인상공회의소는 내년 여름에도 육십이 번 부두에서 와바코리아를 이어갈 계획입니다.